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은 새댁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시어머니란 존재들은 왜 이렇게 며느리들을 못살게 구시는 걸까요? 성질 같아서는 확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은데 또 어른이시기도 하고 남편을 낳아주신 어머니이기도 하시니 계속 참자 참자 하며 버틴 것이 벌써 2년이나 되었네요. 여러분들은 시집살이를 겪으셨나요? 저는 몇 달 전에 제게 일어났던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정말 불여우가 따로 없으세요. 저희 남편에겐 세상 그렇게 어질 수 없으시고 선한 어머니시죠. 시어머니는 아들이라면 깜빡 죽는 척이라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하셨던 행동 중에 정말 난감했던 일 중 하나가 제게 반찬을 가져다 주시는 거였어요. 솔직히 시어머니가 직접 반찬도 해서 가져다 주시는데 며느리가 되어가지고 불평불만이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처음엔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게 멀쩡하고 맛있는 반찬이면 저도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을 텐데 가지고 오는 반찬들이 정말 입에 대기 힘든 것들 뿐이에요. 저희는 맞벌이 부부라 집에서 먹는 밥은 저녁이 전부입니다. 둘 다 아침을 안 먹는 타입이거든요. 어머니는 우리 며느라기는 직장도 다니고 살림도 사느라 바빠서 밥 해줄 시간도 없을 테니 이거 먹으렴 하시며 바리바리 챙겨오세요. 처음에는 감사한 마음에 감사합니다, 어머님 하며 감동받았죠. 그러시며 자기가 준 반찬들을 꼭 저만 먹으래요. 절 위해 한 반찬들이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어머님을 배웅하고 집에 돌아와 싸오신 반찬들 뚜껑을 하나씩 열어보면 쿰쿰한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고요. 반찬통 바닥에는 이미 너무 오래전에 만들었는지 물이 생겨 있고 이게 정말 누가 봐도 상하기 일보 직전인 음식인 겁니다. 아니, 어쩌면 상한 음식 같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먹지 못할 음식들이라 남편이 나가면 몰래 버리곤 했습니다. 며느리인 내가 무슨 힘이 있겠나 싶어서 그냥 주시는 족족 몰래 몰래 버려왔죠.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뭔지 음식물 버리는 비용도 작지만 거슬리는 수준의 금액이고 그래도 시어머니께 뭐라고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며칠 전에도 어머니가 저희 집에 또 썩은 반찬들을 보따리째 싸오셔서 제게 너만 먹으라고 주는 거야. 그러니 너만 먹어. 알겠니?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시어머니께서 조금 늦게 집으로 들어가셨어요. 제가 부랴부랴 음식물 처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날 남편은 또 평소보다 일찍 들어왔습니다. 남편은 식탁 위에 널브러져 있는 보자기를 한번 보더니 뭐야? 엄마 왔다 가셨어? 라고 하더라고요. 응, 뭐 그렇지. 라고 대답하고 제 손은 점점 빨라졌죠. 평소엔 제가 부엌에 요리를 해도 일말의 관심도 없던 사람이 그날따라 제 옆에 와서 기웃기웃 거리는 겁니다. 먹을 수 없는 음식을 버리는데도 괜히 제 발이 저려지더라고요. 여보, 이거 뭐야? 이거 오늘 엄마가 가져다 주신 반찬들 아니야? 라고 남편이 제게 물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지. 근데 이게 영 먹을 수 있는 것들이 하나도 없어서 버려야 할 것 같아. 라고 하니까 아주 효자이신 남편은 펄쩍 뛰면서 아니, 엄마가 손수 만드신 음식을 왜 버려? 당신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우리 맞벌이 한다고 고생하셔서 만든 건데 그럼 우리 엄마한테 감사하다고 전화 한 통 드리고 용돈 한 푼 더 쥐어주진 못할 망정 사람이 왜 이렇게 못됐어? 라면서 갑자기 제게 화를 내더라고요. 아주 노발대발 하면서요. 여보, 나 진짜 많이 참고 있어. 지금 진짜 내가 버리고 싶어서 버리겠어? 당신 눈 없어? 지금 이것들이 먹을 수 있는 상태냐고. 그리고 어머님 하루 이틀 이러시면 내가 또 모르겠다. 진짜 한 달에 최소 한 번은 무조건 보따리에 이상한 먹지 못할 음식들을 바리바리 싸서 오시는데 그때마다 음식물 쓰레기를 나눠서 버려야 해. 너무 많이 버려야 해서. 알아?
우리 집이 무슨 음식물 쓰레기통이야? 라고 쏘아붙이니까 남편은 아니, 우리 엄마 나이가 몇 살이야? 사람이 나이를 먹다 보면 눈이 안 좋아져서 유통기한 체크도 제대로 못할 수도 있잖아. 사람이 왜 그렇게 배려심이 없니? 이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한숨을 푹 쉬면서 아, 여보, 어머니가 가져오신 김 좀 봐라. 세상 어떤 시어머니가 며느리 먹으라고 유통기한이 2년이나 지난 김을 가져다 줘. 내가 무슨 시어머니 전용 음식물 쓰레기통이야? 사람이 꾹 참고 있으면 그렇구나 하고 네가 대신 미안하다며 사과는 못할 망정. 그럼 안 버릴 테니까 이거 네가 다 먹든지 라고 소리를 쳤어요. 누가 못 먹을 것 같아? 내가 먹으면 될 거 아니야. 진짜 당신 해도 해도 너무하네. 진짜 어떡해. 시어머니가 며느리 먹으라고 한 음식들을 죄다 갖다 버려? 진짜 유별난 건 알고 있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러진 못할 망정. 심성이 왜 그렇게 못돼 처먹었어? 어휴. 라고 남편이 저를 비꼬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 그럼 어머님께 잘 먹고 있다고 감사 인사도 할 겸 안부 전화 드릴 테니까 이거 그럼 당신이 전부 다 먹어. 라고 말했더니 제 남편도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쓸데없는 오기를 부리는 것 같아 보였지만요. 그렇게 그날부터 저희는 같이 저녁을 먹을 때 시어머니가 주신 반찬들은 남편 앞에 싸그리 밀어놓고 제 몫의 음식들만 준비했습니다. 저도 솔직히 맺혔던 것들이 많았던지라 보란듯이 맛있는 반찬들만 골라서 해먹었네요. 남편은 스팸을 정말 좋아해요. 보란듯이 눈앞에서 햄을 케찹에 콕콕 찍어 먹고 있으니까 남편 젓가락이 슬그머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젓가락을 탁 막으면서 왜 이래? 당신이 어머님 반찬만 먹을 거라며. 내 반찬에 손도 대지 마. 라고 했더니 남편이 부들부들거리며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오겠다 이거지? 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니, 굳이 먹지도 못할 음식 꾸역꾸역 혼자 다 드실 거라면서요. 그럼 그것만 먹어야지. 양도 많은데. 안 그래? 라며 저도 약을 올렸죠. 저희 남편은 자존심도 세고 오기도 정말 센 편이에요. 몇 번 그렇게 약을 올렸더니 그렇게 꾸역꾸역 시어머니가 해오신 반찬들만 먹는 겁니다. 스팸 사건 이후부터는 제가 눈앞에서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만 골라서 해먹으니까 차마 달라는 소리는 자존심이 상한 건지 째려보기만 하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이 일주일도 넘게 시어머님이 해오신 반찬들만 먹고 꾸역꾸역 버티더라고요. 속으로 그런 남편을 보면서 징하단 생각이 들었죠. 한 열흘 정도 지나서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저는 어머님, 어머니가 해다 주신 반찬들이랑 김도 정말 잘 먹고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그래, 내가 너네 부부가 맞벌이를 하기도 하고 특히 너는 아이도 얼른 가져야 하는 몸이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특별히 너 몸보신 좀 시켜주려고 만든 것들이야. 라고 하시며 그 반찬들 인삼도 갈아서 넣었고 야채는 뭐 유기농으로 사용하셨고 몸에 다 좋은 재료만 사용했으니 남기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어머님, 근데 사실 저는 잘 못 먹었어요. 저도 맛 한번 보려고 했는데 남편이 우겨가지고 오랜만에 엄마 음식이 그리웠다며 혼자 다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매일매일 어머니가 해다 주신 반찬들만 가지고 밥을 먹네요. 저는 언제쯤 어머님 손맛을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화들짝 놀래시며 아니, 그걸 남편한테 대체 왜 먹여? 내가 너 먹으라고 가져다 줬지. 우리 아들 먹으라고 가져다 줬니? 새로 반찬을 해서 줘야지. 그걸 왜 먹인 거야? 라고 하시는데 뭐 처음부터 이게 신종 시집살이란 눈치는 챘었지만 진짜구나 싶더라고요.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들인 것도 반찬들이 상한 것들도 어머님은 다 알고 계셨구나 싶어서 울컥했습니다. 잘 몰라서 주신 거면 그래도 그러려니 하겠는데 저보고 썩은 음식들이나 먹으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먹는다는 소리에 화들짝 놀라신 거겠죠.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척을 하며 어머님 속을 살살 긁어드렸습니다. 아니, 그런데 어머님, 제가 아무리 맞벌이지만 가정에 충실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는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제가 매일 새 반찬들도 해줬어요. 남편이 좋아하는 햄도 구워보고 삼겹살로 김치찜도 만들어보고 그랬는데 어머님이 해다 주신 반찬들만 고집하는데 정말 어쩔 도리가 없네요. 글쎄 며칠 전에 저희 친정에서 좋은 한우 세트가 들어왔다며 저희 먹으라고 굳이 또 선물해 주시더라고요. 남편이랑 같이 먹으려고 고기도 구워보았는데 어머님 반찬이 더 맛있다며 고기에는 손을 하나도 대지 않지 뭐예요. 저도 너무 속상해요. 이제 평생을 저랑 살아야 하는데 제가 어머님의 손맛을 발끝도 따라가지 못하나 봐요. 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는 아들에게 왜 먹이냐는 소리를 계속 반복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런 것들을 왜 우리 아들 먹여? 너 먹으라고 해다 준 것들이잖아. 그럼 네가 먹어야지. 라며 말씀하시길래 제가 갸웃거리며 말했어요. 어머님, 몸에 좋은 재료들만 사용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남편은 야근도 많은데 오히려 저보다 남편이 먹는 것이 맞죠. 그리고 남편 스스로가 어머님 반찬들만 골라서 먹어요. 제가 어떤 음식을 해서 식탁에 올려도 제 음식으로는 젓가락이 얼씬도 안 해서 저도 너무 속상해요, 어머님. 이라고 했더니 어머님이 혀를 차시고 말을 잇지를 못하시는 겁니다. 기가 막혀서 말을 못하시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그러시고는 전화를 끊겠다는 말 한마디도 없이 왈칵 끊어버리셨어요. 전화를 하는 내내 너무 고소해서 웃음이 삐쭉삐쭉 나오는 걸 참느라 진짜 혼났었죠. 그리고 이틀 뒤에 어머님이 또 저희 집으로 반찬을 바리바리 싸서 오셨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아들이 반찬을 먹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마자 부랴부랴 만들어 오신 것 같았어요. 반찬들도 갈비찜에 불고기도 재워오시고 나물도 무쳐오셨어요. 온갖 고기 반찬들이랑 새 반찬들로만 싸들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남편은 일주일도 넘게 시어머니 반찬만 먹더니 결국엔 장염을 크게 앓게 되어서 반찬들은커녕 밥도 못 먹습니다. 겨우겨우 죽만 홀짝거리며 먹을 수 있거든요. 저는 어머니께 와, 어머니, 솜씨 좋으신 건 정말 알고 있었지만 어쩜 나날이 요리 실력이 느시는 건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라고 했더니 어머니가 꼭 우리 아들 먹이라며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남편에게 맛있는 반찬을 주고 싶지만 죽도 겨우 먹는 사람이라 결국 저 혼자 그 음식들을 먹었습니다. 전 저희 시어머니가 그렇게 솜씨 좋은 요리사란 사실을 2년 만에 처음 알았어요. 나이를 먹어서 유통기한이 헷갈릴 수도 있는 것 아니냐며 소리치던 남편 말과 달리 아주 간 맞추는 귀신 마냥 어찌나 맛있게 해다 주신 건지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희 남편은 죽상을 지으며 또 일주일이 넘도록 죽만 먹었습니다. 남편이 아파서 고생하고 있는 것은 안타까웠지만 속으론 진짜 고소했어요. 그러고 한 일주일쯤 지나서 시어머니께 전화를 한 통 드렸습니다. 어머님, 이번에 해다 주신 반찬 너무 맛있어요. 제 입맛에 딱 맞아요. 어쩜 이렇게 요리를 잘하시는 거예요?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이번에도 화들짝 놀라시며 아니, 그걸 왜 네가 먹어? 너 먹으라고 해다 준 줄 알아? 아들 먹으라고 가져다 줬지? 라고 하시길래 아, 그게요. 남편이 뭐를 잘못 먹었는지 장염을 크게 앓아가지고요. 라고 했어요. 어머니는 아니, 그럼 더욱더 아파서 고생하는 남편 입에 넣어줘야지. 너는 아내가 되어가지고는 어쩜 그렇게 네 입에만 집어넣냐? 라면서 호통을 치시는 겁니다.
어머님, 그게요. 저도 남편에게 권하고 싶었는데 장염을 너무 호되게 앓아서 아무 간도 하지 않은 흰죽을 제외하고 다른 걸 먹으면 바로 탈이 나서 설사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정말 뭐 안 좋은 음식을 그렇게 먹은 건지 저도 남편이 너무 걱정스러워요. 병원에서도 흰죽을 제외하곤 먹지 말라고 말하더라고요. 얼른 나아야 될 텐데 정말 안쓰러워 죽겠어요, 어머님. 이라고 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말문이 턱 하고 막히셨는지 아무런 대꾸도 안 하시더라고요. 결국 정성스레 만들어 오신 각종 반찬들은 고스란히 제가 다 먹어치웠어요. 그때를 이후로 시어머니는 매달 반찬을 싸들고 올라오시는 행동을 그만두셨습니다. 한번 해주시면 진짜 정성을 팍팍 넣어가지고 완전 맛있게 만드셔가지고 저를 붙잡고 남편 몸보신 시켜주라고 엄청 힘들게 만들어 온 거니 꼭 먹이라고 신신당부를 하십니다. 이미 남편은 시어머니의 음식을 입에 대기 전에 냄새부터 맡고 보거나 바로 유통기한부터 체크하는데 말이죠. 제 남편도 한번 크게 앓고 나더니 한풀 꺾였는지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하더라고요. 여보, 내가 생각이 짧았어. 나는 진짜 우리 엄마가 그렇게 못된 심보로 반찬을 싸들고 오신 줄 몰랐어. 나 진짜 아직도 조금 충격적이야. 여보야, 내가 미안해. 라면서 말입니다. 시무룩해 보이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진짜 몰랐던 모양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 여보, 이참에 다 말할게. 어머님이 진짜 먹을 거 가지고 정말 서운하게 만든 게 어디 이번 일뿐인 줄만 알아? 내가 진짜 친정이랑 시댁이랑 비교를 안 하려고 해도 어디 안 하고 배기겠어? 우리 친정 좀 봐. 당신 야근하면 힘들다고 기운 내라고 하시며 홍삼도 사다 주시고 당신 승진했을 때도 데리고 가셔서 온갖 좋은 음식 다 사다 주시고 철마다 과일도 얼마나 많이 보내주셔. 며칠 전에도 우리 엄마가 한우 세트 선물로 들어왔다고 하시면서 우리 먹으라고 보내줬잖아.
근데 진짜 시어머니는 대체 왜 그러셔? 사실 버리는 장면을 그때 당신이 처음 봐서 그렇지 한 달에 최소 한 번씩은 바리바리 싸들고 오시는데 그거 버리고 반찬통도 다 새로 씻느라 진짜 얼마나 피곤했는지 알아? 당신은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그러면 나처럼 가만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조곤조곤 하나씩 짚기 시작하니 남편은 묵묵히 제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저번 시댁 모임에 갔을 때도 그래. 당신은 먹느라 바빠서 몰랐겠지만 모든 시댁 식구들은 갓 지은 따뜻한 밥 먹고 나만 전날에 해놓은 밥 먹고 당신 앞에 있던 고기 반찬 하나 집어가니까 어머님이 나한테 눈치 주고 버섯값이 비싸니 어쩌니 하시면서 버섯이나 밥 위에 올려주고, 당신은 내가 고기 반찬 싫어하는 것처럼 보여? 나 진짜 시댁에서 먹을 것 가지고 서운하게 하는 거 1년에 몇 번이나 마주치겠나 싶어서 당신한테 아무런 말도 안 하고 혼자서 묵묵히 참고 견뎠는데 당신은 나한테 심보가 못됐니 어쩌니 유별나니 어쩌니. 나 이번에 진짜 많이 상처받은 건 알고 있어? 라고 하니까 남편은 여보, 나 진짜 몰랐어. 앞으로는 내가 당신이 서운해질 일 없도록 할게. 내가 아무것도 몰랐던 것도 정말 미안하고 그래서 당신한테 못된 소리만 내뱉었던 것도 정말 미안해. 라며 진심 어린 사과를 했죠. 그러고 저는 정말 전보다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여전하게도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시집살이를 시키려고 하지만 아무것도 모른다며 남편 뒤로 쏙 숨어서 갸웃거립니다. 남편은 이제 제가 갸웃거리기만 하면 앞으로 나서서는 절 향한 시집살이를 막아주려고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 시어머니께서도 한풀 꺾이신 것 같습니다. 전부를 다 막아주진 못하더라도 80% 정도는 막아주는 것 같네요. 저번 주에 시댁 모임이 있었는데 제 밥만 전날 밥이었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 밥그릇이랑 제 밥그릇이랑 바꿔 먹더라고요. 입이 떡 벌어져서 저를 째려보시는 시어머니의 표정을 보니 사실 정말 고소합니다. 이제 적어도 서럽게 시리 먹을 것 가지고 시집살이는 더 시킬 것 같진 않네요.
저한테 음식을 가지고 장난치시는 일이 부쩍 줄어들었거든요. 이젠 제게 그러시면 그럴수록 그 음식들이 남편의 입으로 다 들어간다는 사실을 알게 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저희 시어머니 같으신 분을 만나셔서 제가 당했던 것처럼 반찬 가지고 시집살이를 시키려 하신다면 남편에게 말하세요. 만일 저희 남편처럼 심보가 못됐니 어쩌니라며 짜증을 내면 남편에게 음식을 먹여버리세요. 역지사지라고 꼭 본인이 당해봐야 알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꼭 저처럼 시어머니께 알려드리세요. 주신 반찬들 남편이 전부 다 먹어버렸다고 말하며 감사하다는 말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시어머니가 부들거리시며 째려보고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는 상황을 볼 때마다 생각보다 정말 고소하답니다. 모든 며느리들을 응원하면서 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래요.